아, 담담한데 애달프고 처연한데 다정하다. 이윽고 몇 번이고 다시 찾아 듣게 하는 목소리, 명실상부한 발라드의 제왕 가수 성시경입니다. 예. 사실 성시경 씨는 노래도 노래입니다만 이 본인 진짜 그 유튜브 채널에서 뭐 지금 맹활약 중이에요.
저는 SNS라는 걸 안 하던 사람이라 이제 코로나 때 뭐 아예 아무것도, 가수는 사실 목숨을 뺏기는 거죠.
그렇지.
무대가 없다는 건 노래도 할 수 없어.
예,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인스타를 시작하면서 원래 좋아했던 요리를 1년 내내 했던 것 같아요. 매일 요리를 하나씩.
맞아요, 맞아요.
그때 요리가 되게 많이 늘었어요.
아,
이게 진짜 음악이랑 되게 비슷해요, 요리가.
왜요?
그러니까 재료를 알아야 되고 공부를 좀 해야 더 맛을 알 수 있고 만든 다음에 먹는 사람을 보면서 이렇게 막 두근거리는 것도 비슷하고 약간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 하면서.
그래요.
고되다기보다. 그때 요리를 막 한참 올리다가 공연을 못하니까 아 이제 노래를 어떻게 한번 만날 수 없을 때니까 이제 베이스, 기타 이제 다 집에서 각자 녹음을 해서 보내줘서 화면을 찍으면서 이제 믹스를 해가지고 그 막 100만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왜냐면 그때 공연이 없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코로나 막 이제 한참 때.
그런 걸 보니
예. 한 곡 한 곡이 다 명곡이야.
그렇죠.
제가 뭐 잠깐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 내게 오는 길,
사랑한다는 그 말 아껴둘 걸 그랬죠. 때로는 이 길이 멀게만 보여도 널 그리는 널 부르는 내 하루는
두 사람, 거리에서 희재.
그대 떠나가는 그 순간도 나를 걱정했었나요?
아, 요즘 왜 이렇게 희재계가 좋은지 모르겠어요.
희재 애계가 아니라 예.
가만히 있어. 형이 얘기하면 좀 가만히 있어.
어떻게 가만히 있어요?
근데 사실 이거는
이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느낌상으로 가죠. 흐름상으로 가죠. 그냥 희재에게로 가죠. 나는 희재에게야.
사실 유재석 씨가 희재에게라고 하면 이제 곡이 희재에게죠.
희재에게. 희재에게.
네.
희재에게.
바꿔야죠. 그러다가 이제 가만히 있어봐. 전 사실 맛집도 야 나만 알아야지 이거 소개하면 그런 마인드였는데 공유하는 이 재미?
네.
맛있죠 맛있죠 그쵸 하는 재미를 알게 돼서인지 내 맛집을 한번 소개해볼까 하고 시작한 기획이 벌써 1년이 지났습니다.
아.
뭐 제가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건 전 정말 저희 매니저랑 둘이 조명도 다 우리가 사고 카메라도 우리가 사고 마이크도 제일 싸구려 사고 그래서 그냥 두 명, 세 명이서 다니는 유튜브 기획으로 이렇게 된 거는 되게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부터 가수가 꿈이었습니까? 사실.
아니죠. 저는 꿈이 없었어요.
진짜요?
예, 그러니까 삼수했고요.
아, 그래요?
예.
몰랐는데?
이거 뭐 꽤 그래도 많이 형이 예.
이거 많이
<laughs> 그래?
예.
형은
나는 그냥 바로 <laughs>
희재에게만 좋아하고 난 별로 안 좋아, 관심이 없구나.
아니 나는 몰랐어.
아니 뭐 대단한 일이라고 이렇게 짧게 얘기하면 이제 삼수까지 하게 됐는데 좀 약간 바보 같은 아들이었어요.
네, 짧게 좀 얘기해줘요.
그냥 엄마 아버지가 공부시켜 주시니까 엄마 아버지 원하는 대학에 일단 가야 안 되나 이런. 그리고 자기 꿈에 대해서 진지하게 요즘 청년들처럼 막 난 이게 하고 싶어 저걸 해야지. 그리고 우리 세대가 그런 세대도 아니고 사실.
뭐 사실 그렇죠.
아니 뭐 먹고 살지를 처음 삼수 끝나고 고민한 거예요. 가만히 있어보자. 뭘 해도 먹고 사는 세상이잖아요 이제. 가만히 있어봐 하면 늙은 거래요.
그 가만히 있잖아.
다 가만히 있는데 가만히 있어봐.
그 가만히 있잖아. 예, 우리 다 가만히 있잖아요.
아무튼 그래서 내가 노래를 제일 좋아하고 자신도 있고 근데 감히 내가 무슨 연예계 이런 생각을 해본 적도 없는 거예요. 아유 내가 연예인 어떻게 이렇게 그때 막 100kg 나가고 지금도 막 뚱뚱합니다만 어떤 마음이었냐면 가수가 되자 연예인이 되자가 아니라
그러니까 연예인과 가수를 좀 분리해서 생각을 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때는 그랬었던 것 같아요. 기억하시겠지만 초반에 저는 사실 예능을 되게 어려워했거든요.
사실 그 성시경 씨는 엄청난 인기임에도 불구하고 표정이나 모든 것들이 별 관심 없는 듯한 좀 심드렁한 약간 그 이런 표정. <laughs> 별 웃지도 않고 근데 이런 게 오히려 뭐라 그럴까? 이 동료들과는 좀 뭔가 좀 다른 듯한 그런 분위기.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지금의 경험과 생각을 갖고 그 나이로 돌아간다면 조금 더 부드럽게 했겠지만 크게 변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 그게 편하진 않지.
왜냐하면 전 좀 불편했거든요.
뭐가 제일 불편했어요?
그때 1위 소감을 예 벌써 재밌죠.
아, 너무 재밌다. <coughs> 아니,
아, 또 다른 방송에서는 이제 역시 음악 방송을 나가기 위해서 <laughs> 또 호동 형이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제 여자 출연자를 안고 이제 앉았다 일어났다 하다가 승부가 안 나니까 그래서 여자 위에 쌀포대를 얹어서 앉았다 일어났다를 새벽 2시 반쯤에
지금 호동 형이 계속 나오는데. 천생연분이요? 예. <laughs> 이거 전설처럼 떠돌았다는 얘기예요.
예, 비랑 저랑 둘이서 예, 하고 있는데 이제
맞아요. 승부가 안 나가지고.
지금 기분이 어떻습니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수인데 왜 여자랑 쌀을 안고 <laughs> 새벽 2시 반에 앉았다 일어났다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성시경 씨 하면 또 따라오는 게 이게 또 댄스예요. 사실은 그렇죠? <laughs> 댄스가 따라오죠, 늘상.
그래요?
워낙 안 추다 보니까
유재석 씨 하면 따라오는 게 술이죠. 이런 비슷한.
약간 그런 거죠.
예, 이건
그런 거예요. 매년 봄에 여는 콘서트에서 약간 이제 이런 무대를 좀 선을 보인다 그래요.
네네.
그죠?
아, 공연장에선 뭐든지 하죠. 뭐든지. 돈 내고 공연 보러 와주시는 분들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웃기고 다 해야죠. 그러니까 전 뭐 BTS도 하고 뭐 여자 아이돌도 하고 다 해요. 관객들이 즐거워하실 만한 걸로.
성시경 씨의 콘서트는 정말 갔다 온 분들이 다들 야 정말 이 공연은 정말 아 너무 좋죠.
리뷰가 좋죠.
이게 공연 시간이 한 몇 시간 정도 되죠?
한 3시간 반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와, 3시간 반.
아 근데 목 관리 나 그거 궁금하네.
네.
아니 그렇게 술을 또 잘 먹고 이게 목 관리하면은 또 이게 약간은 좀 목에 대해서 여러 가지 또 그런 본인만의 이런 지켜야 되는 규칙이나 이런 거 없어요?
노래하기 전에 절대 안 먹고요.
없어.
콘서트 할 때는 거의 한 달 정도 끊어요.
그러니까 그래야 돼.
맞아, 맞아, 맞아.
어쩔 수 없지. 그러니까 누가 그러더라고요. 되게 전 공감했는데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한 가지 하려면 싫어하는 걸 9가지를 해야 된다고.
그래 맞아요.
그런 거인 것 같아요.
그래야 돼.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사치는 어릴 때라던가 그러니까 건강이 넘쳐날 때 내가 가수를 좋아하니까 하려면 내가 좋아하는 거 몇 개를 빼야 되는구나를 요즘 되게 많이 생각하는 시기인 것 같아요.
없어요. 없어. 그래야 돼.
저는 김포골드라인의 기관사하고 있는 안드레스 알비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한국에 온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우리 안드레스 씨.
저는 처음에 온 거는 2010년에 왔습니다.
아, 그럼 13년
그래서 조금
아, 13년 되셨네요.
되셨네요.
13년 정도, 4월이면 이제 아마 13년 되는 거네요.
그러면 한국에는 어떻게 오시게 된 겁니까?
예. 아, 그거는 한국에 관심 가지게 된 거는 예전에 제가 고등학교 때쯤에 우리나라에서 아르헨티나에서 유명해진 그 펌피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예.
아,
아, 펌프.
그거 춤추는 거. 예.
예.
그 얘기 들었어요. 2010년도에 그 남미 쪽에서 펌프가 엄청나게 인기라고.
네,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다고.
저기 친구들이랑 하러 가가지고 거기는 다샤니 노래 들렸나 이제 그냥 나오는 거예요.
아. 타샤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이제 저기다가 이제 근데 그 노래들 듣다 보니까 이제 그냥 검색하기 시작해갖고 또 체리필터라는 밴드 알게 되고, 예, 맞습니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예. 예. 나는 나만
그러면 그 노래들 저도 이제 부르기 시작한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가사가 궁금할 거 아닙니까?
예.
근데 이제 이거 무슨 언어지? 이제 찾다 보니까 이제 한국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그냥 아, 이제 좀 공부하기 시작해야 되겠네.
아, 그렇게, 야.
정말 그 펌프 때문에 여기까지. 원래는 아르헨티나에서 어떤 일을 하셨어요?
저도 아르헨티나에서도 기관사였습니다. 네, 똑같아요.
아, 원래 기관사.
아, 원래 기관사셨어요?
예, 거기 무궁화 같은 뭐 그런 열차 제가 한국어도 배우고 있기도 했고 그래서 한국 선택하게 됐어요.
예.
그때는 관광으로 오게 됐습니다.
그냥 오시게 됐군요.
한국에. 예.
또 기관사가 또 되신 건지.
그 전에 제가 거제도 출퇴근하면서 이게 부산에 부산교통공사의 본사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그거 보면서 아, 내가 이제 옛날 직업에 한번 살려야 되겠다. 이제 한번 물어보러 가야 되겠네. 거기에서 부산교통공사 있으니까 어느 날은 휴일인데 제가 부산교통공사 본사에 한번 갔습니다.
그래서요.
그러면 외국인 들어와가지고 또 이제 거기 사람들 이제 민원 넣으러 왔네. 아니면 유실물 찾으러 왔네. 이런 생각했겠지만 내가 이제 얘기하는 거는 죄송한데 저는 우리나라에서 기관사 했는데 한국에서 기관사 되고 싶습니다. 그러면 <laughs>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러면 거기 사람들 다 멘붕 왔습니다.
그치. 왜냐면 한 번도 이런 예가 없으니까 거의.
예, 딱 이제 그 표정이 제 눈에다가 이제 보이더라고요. 제 표정이. 면허 취득하기 위한 그 교육기관이 있습니다.
과정이 있다.
그 교육기관 BTC 아카데미라고 하는데 그 양산시에 있습니다.
네.
그러면 거기까지 가셔가지고 거기에서 안내 받으셔야 될 것 같은데 외국인 기관사는 한국에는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러네요.
그런데 제가 대구주선 다니고 있다고 하고 영주권자라고 하고 이제 여러 가지 제 조건들 말씀드리니까 거기에서 그러면 사실상 이제 법적으로는 안 된다는 문구가 없기 때문에 한국인 거치는 똑같은 과정은 그대로 진행하시면 그러면 사실 안 될 게는 없어야 되긴 해요.
그렇죠.
하지만 시험이 매우 어렵기 때문에 외국인이 이거 과연 할 수 있을까? 저도 의문스럽습니다. 라고 이제 그냥 얘기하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이게 이제 전문 분야이기 때문에
예. 예.
그렇죠.
이게 그 따신 그 면허가 제2종 전기철도 차량 면허 시험인데 이게 합격률이 한 10%밖에 안 된다고 그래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좀 합격이 필기 시험이 좀 어렵습니다.
와.
철도 교육기관에 따라서 6개월간 이수를 하시면 응시할 수 있는 응시 자격이 부여가 되고
예.
그 6개월을 하면 합격하는 게 아니라 6개월을 하면 시험을 와.
6개월을 하면 응시를 할 수 있는.
그래서 어떻게 보시면 이게 시험 4번 쳐야 됩니다. 입교 시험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합격되면 그러면 교육기관에서 이제 교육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해야죠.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교육 다 이수하면 그때부터 필기, 그 다음에 기능 그냥 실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이제 면허가 발급이 되긴 해요. 그러면 정식 기관사이긴 한데 근데 입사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거기에서도 이제 다시 시험 쳐야 돼요.
그러면 또 경험을 쌓아야죠.
와.
이야, 근데 야, 안드레스 대단하다. <laughs> 아니, 서울대에 기관사 시험을 봐가지고 운전대를 그 처음 잡던 기분 좀 어땠습니까?
딱 새벽 우리가 이제 수동 운전하는 거는 새벽 4시쯤인데 객실 등 다 서등하고 이제 약간 어두운 분위기 만들어야지 제 앞에 잘 보이니까. 그리고 출발하려고 하니까 내가 와, 이게 진짜 되게 신비롭다. 여기 딱 이렇게 무전하면서 출발하고 약간 좀 뭔가 신기한 느낌?
뭐라고 첫 무전을 하셨어요?
이게
타셔서?
7002 열차 발차하겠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사실 이게 말로 표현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렵죠.
예, 그렇게 쉬운 감정은 아니에요.
기관사님의 하루 일과가 좀 어떻습니까?
그거 어떤 일정 다는지에 따라 이제 좀 다르지만 예, 새벽 4시 이제 출근해야 될 때도 있고 그 다음에 오후 4시 이제 출근해야 될 때도 있는데 무인차이다 보니까 이제 우리 승객들이랑 똑같은 공간에서 이제 타고 있는데 예,
달라요. 일찍 나갈 때도 있고 좀 오후에 나가실 때도 있고. 아, 이게 지금 운행하는 열차가 무인 열차예요?
예, 무인이에요.
아, 그러면 그 기관석이 따로 없습니까?
기관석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운전해야 될 때는 모든 사람들 앞에 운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각 시간대가 이제 느낌이 들리더라고요.
그렇죠. 그럼 시간대별로 이동하시는 분들이 다르겠네요.
다르죠. 승객분들이 첫 차가 5시 반이라고 하던데.
예, 5시 반 맞습니다.
그죠?
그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나이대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생각은 몇 번 했습니다. 이렇게 추운데 밖에 이제 새벽 5시 반에 이제 첫차 따로 이제 출근하시는 건지 그래서 좀 안쓰럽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그냥 이 나이 때는 이제 그냥 따뜻하게 집에서 있으셔야 되는데 예, 나가셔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7시쯤 되면 그 서울 쪽으로 가는 그 직장인들 예, 특히 아침에 7시에 이제 출근하시는 분들 다 이제 표정만 보면 예, 출근하기 싫다라는 거는 거의 <laughs> 이마에다가 이제 적혀 있는 수준으로 지금 혼잡이 이제 심하니까 예.
출근하시는 직장인 분들이 또 많으시죠.
그래서 한 번씩 이제 사람들 다 타가지고 앞에 이제 이렇게 끼어서 이제 그냥 서 있을 수밖에 없는데 <laughs> 뭐 처음에는 안쪽으로도 많이 들어오세요라는 반성도 해드려거든.
아,
해야죠, 해야죠. 안전을 위해서.
이게 내가 만약에 또 안쪽으로 들어오라고 안내 방송하면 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들 이미 안쪽으로 다 들어올 만큼 다 들어왔는데 옆에 사람을 지금 어쩌라는 거예요.
들어오셨는데.
이제 또 어디 들어갈 데가 없어요 지금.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어디
예,
기관석이 따로 있으면은
네, 그렇죠.
예,
좀 그럴 텐데 안내 방송을 하기에도 너무 옆에서 보고 있는데 지금 여기 붙어서 있는데
예. 여기 그렇죠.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안쪽으로 들어오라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저 외국인이다 보니까 발음 안 좋아서 하실래요? 한번 이제 옆에 이제.
<laughs>
<laughs>
아, 근데 원래 이렇게 유머스러우십니까, 원래?
아, 예, 저는 평상시에는 예,
조셉 안드레스 씨보다 말을 못해.
예.
김영진 디자이너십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까 보고 진짜 어우 이거 한복이 진짜 너무 멋있다 막 이 생각했어요.
와, 너무 멋있어요.
언제부터 이렇게 한복 디자인을 하신 건가요?
한복을 공부한 지는 한 19년 정도 이제 됐고요.
이게 보니까 34살 정도.
네네.
이게 좀 이렇게 이른 나이는 아니에요?
네, 제가 그 전에는 GV2라는
네. 아, 그 당시 유명한
알죠,
네네.
네, 브랜드였어요.
알죠, 알죠. 데님도 많이 나오고, 맞죠?
네, 맞아요.
예.
네, 굉장히 트렌디한 브랜드였죠.
네.
거기에 이제 오픈 멤버로 들어가서 판매 사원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아, 정말요?
네네.
아.
한 2, 3년 정도 하다가 제가 이제 명품 브랜드에 가게 됐어요.
네.
영업사원으로서 뭐 나름대로의 능력을 조금 이게 인정받은 거 아닙니까? 딴 데 스카우트 될 정도면?
네. 네, 굉장히 이렇게 빨리 매니저가 된 케이스였죠.
네. 아, 갤러리아 백화점.
네네네.
여기 그 이제 남성복 담당으로 이제 스카우트가 되셔가지고.
네.
아, 그러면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MD.
뭐 그것도 하고요. 네네.
아. 아니 그 저 당시에 단골 손님한테 스카우트 제의를 받았다고 그래요?
네.
이건 뭡니까?
그 루이비통의 회장님께서 저희 단골 손님이셨는데 루이비통에 의류팀이 생긴다고 저한테 스카우트 제안을 하셔서
네.
와.
<laughs>
아, 그러니까 나름의 그 패션 업계에서 그 좀 소문이 좀 굉장히 좀 나셨었군요.
와.
뭐 그렇게 <laughs> 네네.
아, 그죠, 그죠. 안 그러면은 뭐 사실 거기가 아무나 그렇게 뭐 스카우트 되는 데가 아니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청담동 그 루이비통 매장에 오픈 멤버로 합류를 하게 되면서 2000년대에. 그러니까 이때부터 판매부터 이제 프랑스 파리 본사에서 제품을 주문한 바잉까지.
네.
여기서 이제 아시아 판매왕이 되셨어요?
네. 이제 그 루이비통에 제가 슈퍼바이저를 할 때 저희가 아시아에서 competition을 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 글로벌 매장에 1등을 해서 트로피도 좀 받았습니다.
아.
이야.
그러면 사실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 이제 루이비통 명품 브랜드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좀 많이 펼칠 수 있었는데 갑자기 한복 디자인 하셨어요?
몸이 너무 힘들고 이제 출장이 잦다 보니까 제가 또 외국 음식을 못 먹어요. 빵 같은 걸 잘 못 먹어서 한식만 먹어야 되는 사람이라서 이게 출장이 오랜 기간 때 제가 좀 빈혈로 좀 쓰러지기도 하고 그래서
네네.
빈혈이요?
네. <laughs> 밥을 못 먹어가지고 <laughs> 네, 네, 네.
아, 해외 출장이 잦으신데 일적으로는 이제 뭔가 좀 잘 풀렸지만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내가 이제 몸에 조금 약간 건강에 뭔가 좀 적신호가 켜지면서 그만두신 거예요.
네. 또 내가 원하는 게 정말 과연 뭘까 그런 거 생각을 하면서 옛날부터 한복을 하고 싶었어요. 우리 극을 했고 또 우리 것에 대한 열망이 있어서 뭐 판소리도 배우러 다니고 뭐 고성오광대니 뭐 그런 춤들을 선배들한테 배우면서 그러니까 우리 것에 대한 그런 그리움이 있었죠.
아, 예. 전체적으로 배우는 것부터 다 뭔가가 이제 처음으로 또 한번 시작을 하셔야 될 텐데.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예.
패션을 제가 10년 정도를 했기 때문에 한복을 패션으로 봤습니다.
아.
근데 처음에 이제 제가 박선영 침선장 선생님한테 한복을 배울 때 그 베네치아 그래서부터 배웠거든요.
아.
근데 이제 침선을 만드시는 분이 따로 있고 또 한복을 디자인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렇게 배우면서 아, 나는 침선장이 아니고 저는 이제 디자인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예, 예.
좀 전에 패션쇼에서도 봤지만 이제 김영진 디자이너의 한복은 우리가 좀 알던 기존의 어떤 한복과는 좀 많이 달라요. 레이스에 이제 타탄 체크, 아까 체크 보고 예, 사실 와 이거 아니 어떻게 이렇게 이런 한복을 좀 디자인할 생각을 좀 하셨는지.
네네네네, 봤어요. 오, 너무 예쁘더라고요.
시대가 변했잖아요. 저는 이제 2023년을 살고 있는데 그때 왜 소재를 구할 수가 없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한복의 수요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한복 원단이 그렇게 많지를 않아요, 종류가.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또 패션을 그렇게 또 소재를 세계적인 패션 브랜드의 소재를 많이 알기 때문에 프랑스 레이스라든가 뭐 꼬모지방의 뭐 이렇게 프린트라든가 뭐 그런 것들을 다양하게 mix and match를 해서 우리 옷하고 매치를 합니다. 네.
세계적인 모델이죠. 나오미 캠벨도 우리 디자이너님의 옷을 또 구매를 해가고.
네.
그러니까 한국에 굉장히 좀 특별한 옷을 좀 구매하고 싶다고 어떤 분한테 연락을 했는데 추천해달라 그래서 오신 거예요.
네. 아.
그날 제가 되게 바빠가지고 되게 <laughs> 예, 제가 딴 데 있었거든요.
예, 예. 네네.
그래서 이제 메시지에 너무 좋은 옷을 만들어줘서 고맙다고, 예, 독창적이라고.
아.
그래서 <laughs> 멋진 메시지를 남겨주고 가셨습니다.
아, 카드까지 남겨주고.
네, 네, 네.
뿌듯하다고 할까요? 좀 그럴 때는 좀 언제신지.
그런 순간이 사실은 많아요.
많죠.
이 배냇저고리서부터, 그러니까 손자가 태어났을 때 배냇저고리서부터 당신의 부모님이 돌아가실 때 수의, 또 요즘에는 수의를 본인들이 직접 수의를 준비를 하세요. 그래서 그분의 인생의 처음과 시작을, 끝을 같이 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좀 감동스럽죠. 그 사람의 삶과 내 옷이 같이 간다는 게. 한복이 또 굉장히 매력적인 건 탄생에서부터 죽음까지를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네요. 배냇저고리로 시작을 해가지고 수위까지.
수위까지.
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비 안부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 범죄 수익 추적팀 이진아 수사관이라고 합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아, 이진아 수사관님. 아, 뭔가 등장하는 포스부터 아, 뭔가 좀 예사롭지 않았는데 회계사 특채로 경찰이 되신 거예요?
네네.
이게 있습니까, 이런 게?
한 18년도, 19년도부터 회계사 공채가 이제 시작이 됐고 1기에서 저는 이제 2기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회계사 출신 경찰은 몇 명이나 있어요?
전국에 3명 정도 있습니다.
아, 이진아 그 수사관님을 포함해서 세 분.
네, 저 포함해가지고. 네네.
이야. 이게 세 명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까?
회계법인에 있다가 공무원으로 들어오면 연봉이 일단 한 3분의 1 정도 토막이 나고, 네, 한 절반에서 3분의 1 정도로 줄어든다고 보시면 되고.
아, 오!
아, 그게, 아.
이거 회계법인도 다른 게 3일 회계법인이네.
네네.
꽤 큰, 엄청난 큰 회사로 알고 있는데?
어이, 꽤가 아니라 엄청나게 큰데요. 여기 연봉 무지하게 받으실 텐데.
그렇죠, 그렇죠.
그럼 16년 차에 그 같은 동기분은 지금 거기 계시면
뭐 거의 뭐 이제 파트너 직전이거나, 네, 보통 매니저급, 시니어 매니저급인데 가끔씩 뭐 현타는 오긴 해요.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은.
어떤 때 좀 현타가 와요?
친구들 또 이직하면서 자기 뭐 연봉이 뭐 얼마로 올랐네 그러면 집에 오면 약간 잠이 안 오긴 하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네, 잠.
아, 사람이.
네.
근데 연봉을 3분의 1로 깎으면서까지 이게 경찰 특채 지원을 하신 거예요?
아니, 그럼에도, 예.
네, 어떤 우연한 좀 계기가 있었는데요.
네.
제가 원래 다니던 회사에서 횡령 사건이 이제 뭐 내부 감사 이렇게 해가지고 밝혀져가지고 이제 제가 회계팀에 앉아 있었는데 횡령 규모를 좀 파악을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막 주말에 야근도 하고 막 햄버거도 먹으면서 막 계속 막 이렇게 보는데 <laughs> 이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막 원래 야근하면 하기 싫잖아요.
너무 짜증날 것 같은데.
근데 그 찾아내는 게.
왜냐면 나 퇴근해야 되는데 지금 갑자기 일거리를 툭 던져줬으니까.
네, 네. 네. 저 막 햄버거 막 먹으면서 감자튀김 막 먹으면서 하는데 너무 이게 재밌어가지고. <laughs>
그게 너무 재밌었어요?
네, 돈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렇게 보는 게 너무.
아, 이게 이제 어쨌든 전공은 회계시지만 결국 그 회계를 통해서 뭔가 범죄자를 찾아내는 거에 좀 재미를 느끼셨어요.
네, 약간 그래서 이런 것만 계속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 약간 추리하는 느낌.
그 정도로 재밌으셨어요?
네, 그게 딱 그런 직업이 있더라고요.
피해자가 26만 명이나 됐던 사건도 있었다고 그래요.
26만 명이요?
다단계 사기 같은 경우인데, 네, 뭐 이게 온라인을 통해 가지고 어떤 뭐 사업을 해서 너희들한테 이제 수익을 다시 돌려주겠다 이런 식으로 접근해가지고 뭐 원금 보장, 뭐 고수익 이런 걸 이제 내세워가지고 사람들 이제 끌어모아가지고, 네, 그런 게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요. SNS의 고수익 부업 투자 사기도 또 있다고 그래요.
저도 항상 이렇게 뭐 추천 이렇게 오는데 뭐 이런 게 많아요.
맞아요.
100% 원금 보장, 뭐 100% 수익 창출 이렇게 해가지고 오는데 사실 이거는 어떠한 실체도 없고, 네, 우리가 이것만 봐가지고는 <laughs> 이거는 뭐 그래픽 이걸로 다 할 수 있잖아요, 저희.
맞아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저런 거에 현혹이 돼요. 뭐 이렇게 금융자산관리사, 국제공인재무설계 막 이러니까 어떤 단체인지 모르지만 상당히 이 사람이 대단한 사람인 것 같은 느낌이.
네, 그쵸.
근데 저게 실제로 저랬는지 아닌지가 확인이 안 되는 건데.
그렇죠. 어떠한 법인인지도 모르고 그다음에 사업 구조도 모르고 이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잖아요.
네. 맞아요.
가족한테도 돈 안 맡긴다는데 <laughs> 원금 수익 보장해준다 그러고 고수익 창출해준다 그러면 일단 아니라고 보시면 되죠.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안 그럴 거야 하지만 나도 모르게 당하는 경우가 진짜 있어요.
아, 그럼요.
이런 건 중요합니다. 특히 조심해야 할 사기 수법들 뭐가 좀 있을까요?
요즘엔 뭐 인공지능 시대다, 뭐 AI 시대다, 블록체인 시대다 막 이러면서 사람들 막 이렇게 현혹하는 사기꾼들이 있어요.
네.
이런 거 투자하면은 이제 몇 배로 수익을 벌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그냥 돈만 가져가는 거죠.
아 진짜 이게 이런 수법에 좀 속지 않을 수 있는 방법 좀 없습니까, 수사관님?
아이고.
일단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아 맞아요.
공짜는 없고 쉽게 벌 수 있는 돈은 없고요.
아 맞아요.
네, 항상 현혹되지 마시고요.